자, 맛있는 흠집사과 또바기 사과입니다. 사과가 흠집이 좀 있다는 건데 요렇게 큰 건 아니고요. 그냥 조금씩 이렇게 작은 흠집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사과 크기는 소과라서 약간 요렇게 야구공인데 야구공보다 살짝 큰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사과에 작은 흠집들이 있는데 이렇게 먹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더라고요. 자, 요 사과를 제가 사과로 뭐 토끼도 만들어 보고 리본 사과, 그리고 나뭇잎 사과 한번 만들어 볼 테니까 한번 봐주세요. 자, 사과를 일단 씻었고요. 이제 이렇게 맨들맨들하게 닦아놨어요. 사과를 반을 잘라줍니다. 이렇게 사과를 잘랐고요. 자, 이제 이걸로 먼저 토끼를 만들어 볼 거예요. 어, 근데 토끼를 만들기에는 사과가 조금 두꺼운 것 같아서 조금 날씬한 토끼를 만들기 위해서 한 번 더 잘라줄게요. 이거를 밑에가 이제 평평해야 토끼가 설 수 있거든요. 여기를 일자로 잘라줍니다. 잘라주고 앞에도 약간 평평하게 이렇게 다듬어 주고요. 토끼 귀를 만들어 줄게요. 토끼 귀는 약간 길쭉한 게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약간 길쭉하게 끝에서부터 이렇게 만들어 줄 거고요. 토끼 귀가 약간 서 있게 조금 파줄게요. 됐어요. 이렇게 토끼 한 마리 완성. 귀가 약간 다르네요. <laughs> 네, 이렇게 토끼가 귀가 이렇게 조금 서 있게 이렇게 됐어요. 토끼 한 마리. 자, 이제 또 하나 만들어 줄게요. 자, 요거는 조금 더 날씬한 토끼였어요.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어, 길이가 조금 다르니까 좀 맞춰줄게요. 이것도 약간 귀가 서 있게 조금 더 잘라줬어요. 이렇게 토끼 두 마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는 좀 큰 토끼, 하나는 좀 작은 토끼가 되었어요. 자, 옆에서 우리 집 강아지가 사과를 달라고 난리네요. 사과를 하나 줄게요. 자, 맛있는 사과를 알아가지고 자꾸 달라고. 자, 그 다음에 사과를 줘서 조금 조용해졌으니까 다음 이건 좀 치우고, 이제 사-, 토끼는 만들어 봤으니까 이번에는 리본을 만들어 볼게요. 리본도 잘라줍니다. 잘라주고 여기 또 평평하게 만들어 줄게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리본을 만들어 줄 건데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리본이 되는데, 오, 리본이 조금 삐뚤어졌네요. <laughs> 자, 이렇게 이렇게 리본 사과가 되었습니다. 자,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예, 제가 똥손이라 조금 감안을 해주셔야 돼요. 여기도 이렇게 조금 비슷하게, 아, 비슷해졌을까요, 과연? 음, 최대한 비슷하게 해보려고 했는데 잘 안 됐어요. 여하튼 이렇게 리본 사과를 완성했습니다. 자, 다음은 조금 고난이도예요. 나뭇잎 사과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도 밑에는 조금 평평한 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조금 파줄게요. 이건 씨가 조금 더 두껍게 달려가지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나뭇잎을 만들어 볼게요. 나뭇잎은 가운데를 선을 이제 있다고 생각하고 한번 자, 그 다음에 조용히. 너무 많이 갔다. 이야! <laughs> 힘이 좀 많이 들어요. 아. 자, 이렇게 해서 귀가 난리가 났어. 이렇게 나뭇잎이 완성이 됩니다. 조금 삐뚤지만 여튼 이렇게 나뭇잎같이 보이죠? 자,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이것도 밑에를 씨를 잘라내 준 다음에 우리 집 개가 하나만 더 주고 음, 가운데를 음? 이것도 좀 삐뚤어졌네. 이렇게 하여튼 나뭇잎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게 리본 사과고요. 얘는 토끼 두 마리, 그리고 여기가 나뭇잎이에요. 토끼는 여기가 얼굴, 여기가 귀예요. 토끼같이 보이나요? 조금 음, 토끼인 걸 가만히 있어요. 요건 약간 토끼같이 보이는 것 같아요. 요거를 사과 씨를 이용해서, 물론 사과 씨는 먹으면 안 되는 거고요. 사과 씨를 이렇게 붙여주면 토끼 눈 같이 보이나요? 위에서 보면 조금 그렇게 보이기도 하고, 여하튼 그렇습니다. 이렇게 손님상에 내어가면 조금 예쁜 사과가 되겠죠. 그리고 또바기 사과로 예쁘게 사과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사과가 정말 맛있어서 이게 집도 되게 많고 맛있는 사과예요.